보건복지부 중앙사고수습본부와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는 감염병 위기 단계를 경계로 상향함에 따라 지자체와 함께 지역사회 대응 체계를 한층 강화하겠습니다. 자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출입국 기록 등으로 파악된 우한공항에서의 입국자는 총 삼천이십삼 명입니다. 어, 지자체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과 함께 일괄 조사 및 모니터링을 어, 실시할 예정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현재 조사 대, 조사 대상 유증상자는 총 백십육 명, 백십육 명이고 이 중에 네 명이 확진되었으며 열다섯 명은 검사가 진행 중이며 구십칠 명은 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되어 모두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네 번째 확진 환자의 역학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접촉자는 백칠십이 명이고 가족 중 한 명이 유증상자로 확인되어 격리 조치 후에 검사를 시행하였으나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는 증상 발현 후에 의료기관 방문 이외에는 자택에 머물면서 별다른 외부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환자의 어, 위치 추적과 여러 가지 정보들을 조회해서 객관적으로 확인을 한 사항입니다. 어, 잠복기에도 감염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 어, 중국 쪽에서 발표를 해서 저희가 중국 씨디씨에 자료 요구를 했고요. 근데 그 중국 씨디씨의 상황이 굉장히 급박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명확하게 근거를 어, 공개하거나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들이 있는지 왜 그렇게 판단했는지에 대해서는 계속 정보 요구를 하고 있고요. 중국의 그 환자 발생 동향을 보면 어, 육십 대 이상, 오십 대 이상의 환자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 연령이 많으신 분들이 기저질환이 있거나 아니면은, 어, 이렇게 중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좀 더 더 많이 보고되고 있고 십오 세 미만의 아이들은 어, 굉장히 적다라고 어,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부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 감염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것과 관련하여 현지 체류 중인 재외국민과 유학생 등 우리 국민 보호를 위해 우한시에 전세기 네 편을 투입하여 귀국을 지원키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일월 삼십일과 일월 삼십일일 양일간 우한시에 전세기를 파견키로 결정하고 중국 정부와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정부 결정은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됨에 따라 중국 정부가 우한시 및 주변 지역의 항공기 및 대중교통을 차단하여 우리 국민들이 자력으로 귀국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지 의료기관들이 포화 상태에 이르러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기가 어려운 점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국민이 어디에 계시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우리 정부는 국민 안전의 최우선 확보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전세기를 통해 귀국하게 되는 국민들은 탑승 전 국내에서 파견된 검역관의 철저한 검역을 거칠 예정입니다. 이번에 전세기 편으로 귀국하시게 될 이분들은 바이러스 증상은 없으나 임시 생활시설에 일정 기간 동안 머물러 있는 동안에 외부와의 접촉을 철저히 차단해서 만에 하나 잠복해 있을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가 지역사회에 전파되거나 또 확산되지 않도록 보건복지부 및 행정안전부 등 관계부처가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철저히 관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설에 머무시게 될 분들도 안전하게 잠복 기간을 넘기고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호해 드릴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